안녕하세요. 김은순입니다. 오늘 우리 가족 음, 쭈꾸미 먹으러 왔어요. 그래서 너무 맛있게 보여서 영상 올리려고 합니다. 참 여러분들, 여기가 구리예요. 구리. 인창동 쪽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 밖에 뜨거워.
뭘
어,
서울 간대.
<laughs> 미친거야?
서울 간대. 저러고 서울 간대. 와.
아빠 보고 데려달라 그래.
데려다 줘. 차도 줬는데 데려다 주는 것도 안 돼?
안 될 것 같아, 이거.
얘가 불안해하잖아.
두 시간을 못 갈 것 같아.
아니, 이걸 했는데
그걸로 까는 거 아니야?
넷플릭스 이월 사일에 끝난대.
구글로 까는 게 아닌데 저거를 되게 하려고.
이거는 사, 삼겹살 쭈꾸미야?
그렇대.
같이, 같이 돼 있는 거야?
응. 봐봐. 여기 구글 계정에 로그인을 했어. 저게 왜 안 되는 거야?
아이경님 환영합니다.
여기서 뭘 풀어야 되나 봐.
이거는 고향, 곤양 쭈꾸미.
나는 두 개만 주시면 돼.
두 개요? 네.
집안 씻어? 집안 씻어?
난 얘 뭐 괜찮아. 너만 있어도 아, 나도 상관없어.
추워?
아니야.
아, 튀는 거? 너 그거 앞에다 입어.
상관없어.
너?
어, 귀에다 걸어두는 거?
헬로.
아침에 향기가 나네.
어디서 갔는데 뿌리, 뿌린내 나지 않았냐? 뭔가 어디 갔는데?
시원하게 냉면 하나 먹어볼까?
냉면?
응.
먹어.
이건 처음부터?
<laughs> 거기 돌아오는데 어! 여기서 처음 오는 것도 아니고.
야, 지도 맨날 굶어서 맛있어.
야, 난 내비가 있으면 안 그러거든?
응?
없으면 그런 거지?
아니, 엄마가 이제 잘 이제 끌고 이제 한 바퀴 빵 돌고 나면 이제 잘 해.
그러다 못 받겠어, 못 받겠어, 지금. 갈 때 똑바로 안 하면 안 주는 거야.
거기 거기 맨날 하잖아.
했는데 안 주는 거야.
아, 내가 아는 길로 갈 거야.
아는 길이 있긴 해?
있지, 그럼 없어?
그럼 내비가 왜 필요해? 그럼 탭을 다시 가져가?
<laughs>
이거 배경을 여기 계속 이게 나오잖아.
응.
이거 바꿔야 되는 거야.
오케이.
아, 맛있어 보인다. 끓는, 끓는 게 막 그냥 완전히. 한번 이거 이렇게 해봐. 줘봐봐.
지금
이건 그냥 쭈꾸미. 요거는 삼겹살 쭈꾸미. 매운맛은 똑같아요? 사장님?
응.
좀 덜 매워요? 음.
알았어,
안 돼, 못 돼. 그렇게 간단한 일인 줄 알아?
삼겹살 쭈꾸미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쭈꾸미.
너무 아파. 저 냉면 하나만 주세요.
어, 냉면 지금 안 하는데.
안 해요?
이건
<laughs>
점심에.
속이 탄다, 속이 타. 아, 냉면 점심이에요? 아, 잘못 봤네. 한번 먹어볼까 싶은 거
시경이는 제대로 생일을 먹네, 오늘.
음, 네.
응? 또 둘이 퍼먹기 시작이야? 술을. <laughs> 어제 많이 먹었어, 선수?
아니?
아니야?
어.
맛있게 한 입 먹어봐야지.
이제 다 깔았어. 조금도 안 깔아서
말 안 되면
그,
인터넷에 그 에이피티 파일 찾아서 깔면 돼.
음.
음, 손이 왜
음.
아, 그 쌈추가 굉장히 고생했어. 쌈추가 굉장히 고생했어.
아니 왜 운전을 홀로 홀로 운전해?
맛있습니다.
운전해?
주차가 안 받는 거는 다르지. 힘들지.
응?
주차가.
웃긴 해. 너도 운전 못해서 편드는 거야?
아니, 그리고 그게, 그게 있다가 없으니까 이상해.
표정 봤어?
이건 뭐야, 청국장?
응.
청국장.
아니 왜 주차를 사이드에 자꾸 주차를 해? 사이드를 왜 자꾸 주차를 하냐고.
아, 내 차하고 저 차하고 모든 게 다 틀리잖아, 지금.
엄마 다시 방 잡고 하던데? 다시 방 꼭 붙잡고 하던데?
너무 무서워.
낯설어서 그런 거지. 어쩔 수가 없어. 차까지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할게요.
올렸는데 왜?
밥에 사진 찍은 거야?
올렸는데 지금 계속 이거 살이 넣으니까 더 맛있어 보인다.
그래도 반응이 좋나 봐.
맛있게 잘 드세요. 사리까지 넣고. 자, 이제 볶음밥입니다. 맛있어 보입니다. 우, 완전히.
내일부터 다이어트다.
내일서부터 다이어트 해? 오늘 실컷 먹고 내일서부터 다이어트 해? 아, 진짜 사장님 맛있게 볶아갖고 왔네요.
그, 그거야. 저거, 사장님 길은 당나귀 나오잖아.
드세요. 먹어봐. 응.
야, 그, 걔는 그렇게 먹는데도 왜 걔는 안 찌는 거야?
완전히 다 볶아갖고 오셨다, 야.
어,
아.
어?
그거는
음. 아, 그거.
야, 어마어마하게 먹더만.
응?
근데 또 안 찌는 체질이 있잖아. 응.
근데 걔는 이런 건 많이 안 먹어.
아, 우리는 찌는, 찌는 그걸 갖고 있는 거고, 안에서.
이 정도면 안 찌는 거지, 이렇게 먹는 거지.
선수도 찌는, 찌는 체질이고,
단정지었어.
응.
찌는 체질이야.
남이도 찌는 체질이고, 나도 찌는 체질이고, 희경이는, 희경이도 찌는 체질이냐? 쟤는 아닌데. 바뀌었냐, 너는?
먹는 만큼 하면
아유, 먹어. 먹을 때는 한 먹고, 안 먹으면은 또.
먹어야 돼. 그래도.